생명의 근원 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무더위와 폭우 속에서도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지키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세상과 접하게 살면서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온 저희들 이 시간 회개하오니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일꾼 삼아 주심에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충성하지 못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 지날 때가 많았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위하여 힘써 헌신하는 직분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충만을 받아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고 평생에 주님을 찬양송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거룩한 예배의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이 시간 함께하지 못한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을 치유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도 주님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유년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여름 행사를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교회의 모든 주일학교와 청년들이 하나님 주신 꿈을 꾸면서 이 나라의 주역으로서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와 민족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이 나라 민족을 보살펴 주시옵소서. IMF 때보다 더 힘들다는 경제 상황과 국민들의 생활을 흡족하게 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있지만 저희들 기도하오니 이 나라 이 민족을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이 진정 이 시대에 이 나라와 이 민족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으며 어서속히 당리당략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실한 마음으로 복된 나라를 만들어가는 위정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말씀 전하실 때 하늘의 능력으로 가감없이 말씀을 전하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회복하게 하시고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여성교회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돕는 많은 손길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수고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늘의 상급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나이다.